여사님한테 전화를 해봤죠. 오후 한 4시 좀 넘어가지고. 여사님 차가 어디, 저기 방송차들 왔습니까? 이랬더니 아침에 없었는데 막 방송차들이 막 왔대. 막 방송차들이 막 중계차 있잖아요. 여사님 우리 이기나 봐요. 그러니까 방송차가 안 오다가 오죠. 이제 그러고 그거 확인해 보고 나서 내가 아 이게 이제 언론사들에서 그걸 쭉 보고 흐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엎어졌구나.
문재인 변호사한테 전화 받은 게 오후 3시인가? 3시? 4시? 이 여론조사 추세를 보면은 비겼는데, 예, 군인들 표가 한 20만 표 이긴 거라고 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 선거 이겼다고. 그러니까 문재인 변호사가 진짜 이긴 거냐고. 근데 이 선거 이겼다. 그러니까 바로 바꿔지더라고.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. 그래서 내가 이 선거인데 제가 볼 때는 현재 상황은 이런데 이 선거 이긴 선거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러니까 진짜? 그러니까 진짜 이긴 거 맞습니다. <laughs>
네, KBS 예측 조사 결과입니다. 한나라당의 이회창 후보가 46.8%, 민주당의 노무현 후보가 49.1%로 2.3%포인트 차이로 민주당의 노무현 후보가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